딱 눌렀을 때 이게 딱
새벽 5시 몇 분에 출발해서 저녁에 한 10시.
딱 뜨거든요, 이렇게. 이게 혜진 되지, H진. 이게 이제 혜진이 거예요. 이 집에 있는 와이파이. 그러면은 비번 줬잖아요. 그 왜 연결 안 된다 또.
엄마께 선물해드린 눈 찜질기예요. 고장이 나서 딸이 오기만을 기다리심. 학을 접고 싶다고 하셔서 같이 학도 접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또 일주일을 일상으로 집에 가자! 해가 넘어갈 즈음에 물들은 노을은 정말 예뻐요. 남해 고속도로를 타러 북창원 IC로 향합니다. 늦여름 끝에 있는 하늘빛이 예쁘네요.
이거 안 되네.
기운이 넘치는 럼터미. 맛있는 점심도 먹고
둘, 셋, 넷.
기름은 다 안 뿌렸어. 원래 밥 좀 많을 수 있어.
잘하셨습니다, 0329님. 자, 저희 노래.
당근 거래를 하고 구매자분이 선물을 주셨어요. 오늘도 영양가 있는 맛있는 점심을 먹고
아이고, 퇴근하셔야 되는데 저 때문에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근데 다 줬다? 이번에는 뭘로 교육을 가냐?
모닝빵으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즐거운 점심시간을 보내고
둘, 셋, 넷, 다섯.
어깨 운동 가자고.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이두 운동으로 넘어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밤에 잘락하이 달달한 게 땡겨서 베라 다녀왔어요. 어머? 마침 31일이라 5,000원 할인요.
3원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갯장어 입수요. 이게 여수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야무지게 라면도 끓여줍니다. 국물 맛이 맑고 얼큰해요.
난 순천에서 새벽 5시 몇 분에 출발해서 저녁에 한 10시에 집에 다시 돌아왔어. 그랬는데 정말.
바로 운동 갔다가 짬뽕으로 저녁을 먹습니다. 온라인 주문한 소대창도 곁들이며 한 주도 마무리.